자, 이제 그럼 이제 개인적인 이제 공부에 대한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마인드를 일단 컨트롤 잘 하는 게 중요하죠. 주식 투자는 일단 확률 게임이잖아요. 확률 게임이라고 우리는 보통 부르는데, 그래서 안 잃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높은 확률에 베팅을 하지만 기법이든 뭐 원리든 이런 걸 파악을 해서 매매를 할 때 예를 들면 승률을 한 80%까지 낸다고 해도 내가 베팅했을 때 80% 확률로 수익이 난다. 수익이 난다고 쳐도 뭐 그럼 20% 확률은 8번 중에 2번은 손실이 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빨리 이게 실패를 인정하라고 돼 있잖아요. 실패를 인정하고 짧게 손실을 보고 이걸 커트를 하고 대응을 해줘 버리고 다른 더 좋은 종목으로 다시 매매하는 이런 패턴으로 가야지 계좌가 높은 승률로 꾸준히 승부를 나요. 수익이 나요. 근데 이런 패턴으로 안 가고 이런 패턴을 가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고 내고 하다가 손실을 나봤자 이렇게 손실폭이 짧아지는 거죠. 예를 들면. 그래서 계좌가 결국은 이렇게 우상향을 하는데, 이렇게 안 된다면 만약에 실패한 것도 인정 안 하고 그렇게 잘못된 추세가 예를 들면 이탈됐는데, 이런 게 추세라고 볼 수 있잖아요. 아니, 추세가 이게 만약에 이탈이 됐는데 내가 대응도 안 해주고 그냥 들고 있어버리고 하면 돈이 묶여버리면 이 한 번 잃는 게 되게 계속 크게 내려와가지고 내가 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예를 들면 다섯 번, 여섯 번을 먹어도 한 번만에 이거를 다 까먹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럼 계좌가 안 올라가죠. 계속 결국은 올라갔다 제자리, 아니면 올라갔다 더 많이 내려가고 이렇게 돼버리면 꾸준한 수익을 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주식을 도박으로 접근해서도 안 되고요. 뭐 한 방에 내가 대박이 나서 몇십 프로를 먹겠다 이런 것보다는 꾸준히, 네, 2%, 5% 뭐 이렇게 뭐 스윙 같으면 이제 한 10%, 20%까지도 보는데 단타라면 뭐 5%, 2%, 10% 하여튼 이렇게 짧게 짧게 먹고 확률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게 중요하고요. 똑같은 개념에서 내가 주체가 되는 매매를 해야 돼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어쨌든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에서는 들어가면 안 되는 구간에서는 빨리빨리 빠지고 해서 개미의 유일한 무기가 뭐냐면 우리는 이렇게 몸이 되게 가볍다는 거잖아요. 음? 뭐 이런 종목을 설사 매매했다고 해도, 네, 이런 종목을 만약에 원래 이런 적자 기업은 안 하지만요. 만약에 했다고 쳐봅시다. 잘못 샀어. 예를 들면 추세적으로 보면 대충 꺼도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매수를 여기서 더 갈 줄 알고 여기서 했다고 쳐요. 예를 들면 잘못 산 거잖아요. 나는 여기가 산 사람은 돌파를 할 줄 알고 샀어요. 근데 약해. 돌파를 못하고 여기서 밀려요. 그러면 이게 추세선이 이제 밀리니까 오히려 빨리빨리 대응을 해버리든지 아니면 못했다고 해도 돌려서 다시 한번 기회를 줄 때 요런 자리에서 빠졌다가 되돌림이 나올 때 잘라야 된다는 거죠. 약 손실로. 아니면 약 수익일 수도 있고요. 밀리니까. 그리고 다른 더 좋은 종목을 사야죠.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기 위해서 그러면 뭐예요? 내가 끌려다니지 않는 매매가 되겠죠. 물려버리면 내가 끌려다니는 매매가 되잖아요. 그래서 끌려다니지 않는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하고 그건 내가 주체가 될 수 있는 매매를 하자. 우리는 몸이 가벼운 걸 믿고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거니까. 네. 이러려면 또 뭐예요? 이러려면 내가 주체가 되는 매매를 하려면 직장인 같은 경우는 이제 스윙 같은 걸 분할로 매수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거기다 막 비중을 크게 실어서 몰빵을 하면 안 되겠죠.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금액을 분할로 매수를 해야 되는 거죠. 이런 종목이 만약에 이것도 적당하지 않은데 종목군이 안 좋아서 예를 들면 에이블 CNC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기법이나 원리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겠지만 한다고 치면 이렇게 파동이 내려오다가 중기적인 중기 추세가 이제 이렇게 그려지고 있었는데, 자, 지금 추세적인 돌파가 나왔죠. 네, 이렇게 파동이 이렇게 이렇게 그리다가 돌파가 나왔다고요. 돌파가 나온 뒤에 그러면 내가 눌림, 이 고점 돌파가 나왔으니까 눌림을 노린다. 그러면 다쯤 이런 데서 분할로 모아갈 수가 있는 거죠. 내가 만약에 직장인이라 그러면 분할 매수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할 수도 있고 좀 높게 여기서 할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근거가 돌파가 나왔고 지금 다시 눌림이 나온 거니까. 아니면 한 번 더 돌파가 나오고 다시 이 고점이 이렇게 눌려졌을 때 예를 들면 이런 데서 분할 매수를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때 만약에 하려면 비중을 막 크게 해서 더 이상 살 돈이 없을 정도까지 해버리면 내가 심리적으로 밀려버리잖아요. 그러면 대응을 칼같이 하면 좋은데 직장인들은 그렇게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리고 분할 매수를 해야 되니까 어쨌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비중들로 매매를 해야지 내가 이걸 안 끌려다니고, 내 원칙에 따라서 여기서 만약에 매수했다 그러면 여기가 깨지면 나는 그러면 대응을 할 텐데 안 깨졌으니까 보자라든지 이런 흐름이 가능한 거죠, 시나리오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을 믿으라. 남을 의지하고 믿지 마세요. 전문가고 고수고 뭐 나발이고 내 돈 지켜줄 거 아니잖아요. 내 돈은 내가 지켜야 되지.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내 손실을 책임져 주지도 않아요. 되게 냉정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 실력을 올려서 내가 믿어서 내가 종목을 선정해서 내 원칙을 세워서 매매를 하는 게 결국은 살아남는 길이고요. 그리고 좌절 금지. 네. 막힐 수가 있어요. 이거하고도 연관이 되는데, 예를 들면 실력 자체가 생각보다, 주식에서 실력이 어떻게 느냐면, 제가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처음에 초보에서 아무것도 모를 때는 확 느는 것 같아요. 이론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것도 보고 뭐 이렇게 배우잖아요. 많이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근데 수익은 안 나. 그래서 계속 났다가 일단 났다 이렇게 하면 아니면 손실이 좀 더 많이 나든지 계속 그러면서 이렇게 계속 횡보해요. 느낌이 이래요. 근데 이때 되게 답답하게 벽이 있는 것처럼 느끼거든요. 한번. 이때 아, 나는 안 되나, 아니면 아, 이게 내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하면서 계속 부딪히는데, 근데 요 밑에서 이제 얘기를 드리겠지만 이런 걸 계속 반복을 하면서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게 다 깨달아지면서, 아니면 어느 순간 아, 이거구나 느낄 때가 있고, 그러면 갑자기 이렇게 또 확 올라가요, 실력이. 그리고 여기서 예를 들면 2단계가 이제 초보 수준 정도였다면 초급 수준이면 여기로 가면 이제 이렇게 되면서 이게 중수가 되는 거죠, 이 사람이. 근데 여기서도 또 부딪혀. 또 뭐 되는 것처럼 하는데 이때는 뭐냐면 한 승률은 잘 나오는데 뭐 다 한번 까먹으면 또 확 까먹어요. 막 그런 식으로. 그래서 계좌가 안 늘어나. 계속 맨날 본전이에요, 계좌가. 뭐 그런 식으로 느낌도 오다가, 물론 이게 중수가 아니고 이 근처가 이제 중수겠죠. 근데 그러다 또 어느 순간 내가 원칙을 다다음고 계속 보완하다 보면 또 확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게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계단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비례해서 안 올라가고 계속 이게 정체 구간이 있어요, 항상 실력이. 그리고 어느 정도 알았다, 내가 이제는 되겠지 했는데 또 보면 다음 단계가 있고 막 이러거든요, 느낌이. 그러다 보니까 좌절해가지고 하거나 아니면 막 쉬운 길을 찾아서 막 어디서 리딩을 든다든지 막 이렇게 방향을 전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 치고는 거의 돈 번 분들이 없어요. 대부분 아웃되거나 그렇지. 어쨌든 끝까지 파면 이게 되긴 되더라고요. 네.
이게 어떤 시간이나 개인차에 따라서 시간 차이는 나는데요. 어쨌든 이게 꾸준히 하면, 노력을 하면 결국은 이게 뚫린다고 해서 결국은 이제 수익을 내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실력까지 올라간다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되는 실제로 그런 것 같고요. 대신에 이게 꾸준하고 이게 내가 계속 나를 다듬으면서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좌절을 하면 안 되고 자신을 믿고 좌절 금지.